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16장 35절에서 40절의 말씀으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힘 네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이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이제 날이 새었습니다. 간수는 상관들에게 어젯밤에 일을 말하며 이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고 간청했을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고 말합니다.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합니다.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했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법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당하게 복음을 전했음을 말한 것입니다. 그는 정당하게 놓임으로 복음이 진실함을 많은 자들에게 알리고자 했습니다. 그 말에 상관들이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그들은 육신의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충분히 받은 것입니다. 이제 이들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빌립보 땅 안에 복음이 편만하게 퍼지는데 쓰임을 받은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복음을 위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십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는 수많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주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생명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멈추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박해 가운데서도 주 예수를 위해 당하는 고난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기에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 부르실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올 때는 순서대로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순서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위해 당하는 고난이 우리의 영혼의 구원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면서 끝까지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닥치고 감당할 수 없는 박해가 온다고 해도 주 예수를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 예수를 붙들고 있는 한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끝나는 날이 온다고 할지라도 주 예수와 동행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고 복음을 끝까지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